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천팔십육 번 문제. 자, 이, 사, 육, 팔, 십 다섯 개의 수만 나열하네요. 이, 사, 육, 팔, 십 다시 이, 사, 육, 팔, 십 이런 식으로 나열하고 있는데 열다섯 번째 줄에 나열된 모든 수의 합을 구해야 돼요. 열다섯 번째 줄은 이, 사, 육, 팔, 십 중에 어떤 수부터 시작해서 어, 몇 개가 나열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줄엔 한 개의 숫자, 두 번째 줄에 세 개, 네 번째 줄에 다섯 개의 숫자가 있고 음, 일곱 개, 아홉 개의 숫자가 있어요. 그러면 K번째 줄에는 일, 삼, 오, 칠 홀수 나열된 이 케이 마이너스 한 개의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열다섯 번째 줄 전에 열네 번째 줄까지는 총 몇 개의 수가 있을까요? 줄까지, 즉 첫 번째 줄부터 열네 번째 줄까지 개수를 총 다 더해봐야겠죠? 계산해보면 십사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십사, 십사 묶어내면 십오 마이너스 일이어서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이 돼요. 백구십육 개의 이, 사, 육, 팔, 십이 나열돼 있었는데 그렇다면 이, 사, 육, 팔, 십은 다섯 개 순환, 다섯 개가 순환되는 거잖아요. 백구십육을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죠. 즉 나머지가 일이라는 건 이, 사, 육, 팔, 십 해서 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백구십육 번째 수라는 거죠. 열다섯 번째 줄은 사부터 시작하겠어요. 사부터 시작해서 사, 육, 팔, 십, 이 이런 식으로 나열할 건데 열다섯 번째 줄은 총 몇 개의 숫자가 있죠? 그렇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K 자리에 십오를 넣으면 스물아홉 개의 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사, 육, 팔, 이 이렇게 되는 다섯 개의 숫자가 몇 번 순환되는가요? 스물아홉 개는 다섯 개의 숫자가 다섯 번 반복되고 다시 네 개의 낱개가 나오죠. 즉 사부터 시작한 사, 육, 팔, 이, 사, 육, 팔, 십, 이 이런 것들이 다섯 개 나오고 다시 또 사부터 시작한 사, 육, 팔, 십 이렇게 네 개까지 더 등장하는 거죠. 이걸 계산해 보면 이 스물아홉 개의 열다섯 번째 줄의 총합을 알 수 있어요. 이 값이 십, 십, 여기 또 십이 있으니까 삼십이죠. 삼십 곱하기 오, 백오십에다가 십, 십팔, 이십팔을 더 더하면 되니까 백칠십팔.